우리 윤다희 어린이가 만든 피카츄입니다. 어머니 이거 비디오로 올려도 될까요?
오케이.
예. <laughs> 다희 잘 보세요. 우리 피카츄가
근데 있잖아요, 선생님.
얘기하세요.
근데 좀 신기한 게 있어요. 저는 구멍은 그대로 다 있는 줄 알았더니
구멍도 같이 작아졌어.
네, 봐봐요. 이렇게요.
맞아요. 자, 천천히 열을 골고루 가해서
안 보이지? 최고. 최고, 최고.
오늘 우리 피카츄가 또 어떻게 예쁘게 태어날까 봅시다.
네.
옳지. 다희야, 다음에 우리 이걸로도 송편을 만들어 볼까?
네.
송편을 그림으로도 나타낼 수 있어요.
아직 송편 안 만들었어. 자기가 얘기해봐.
근데 왜 찌그러들면서 펴야지? 예, 펴서 이렇게 작아지는 거 전 처음 봐요.
선생님도 처음 보는데 이거는 과학을 잘해야지 잘 알 것 같아.
저는 유치원에서 맨날 과학해요, 이런 거.
유치원에 가겠어 맨날.
네, 오늘도요.
<gasps> 그랬구나. 근데 이거를 막 손으로 피고 싶다고 바로 손을 갖다 대면 뜨겁고 다이 다칠 수도 있어.
뜨거워요.
이거는 항상 도구를 쓰고 천천히 해야 돼. 자, 젓가락 하나를 더 갖다가
젓가락으로 뒤집기.
예, 예, 뒤집기. 선생님 왼손 젓가락질. 오예.
Good.
예, 감사합니다.
잘하고 있다, 그래도
예.
Good idea.
선생님. 젓가락질로 good idea.
다희는 보세요. 영어고 뭐고 배우면 바로 응용이 가능하잖아요. 자,
최고로 팡!
<laughs> 네.
끄면 되죠.
됐을까요?
궁금합니다. 빨리 보여주세요.
비디오를 켰나요?
네, 켰습니다.
이 모양이 됐습니다. 아 뜨거,
오.
가까이 가봐.
아 뜨거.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아, 귀여워.
<laughs> 다희 좋겠네.
선생님 다시 와봐요.
예.
사진으로.